자, 봅시다. 오늘 그래서 제가 딱 1시간 동안 SSG 서든어택 챌린지를 하게 됐는데 제가 마지막 주자예요. 제가 마지막 주자인데 대충 이런 챌린지예요. 암튼 그래서 제가 시작을 하면 1시간 타임 어택이 딱 돌아갈 거예요. 그러면 딱 그때 동안 최대 킬을 찍은 걸 보고 점수를 판단을 하는 걸로. 일단 팀 데스매치인 웨어하우스에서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! 다 죽여버리겠다. 오, 깜짝이야. 오, 소리 왜 이렇게 커? 잡아야 돼! 잡아야 돼! 잡아야 돼! 아! 나나! 짜! 아! <laughs> 샷건 들어! 이 샷건이 그렇게 좋다고 하고요, 님들. 더블 킬! 예! 오케이. 아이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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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오, 나 잘하는데? 아! 그 말치도. 예! 우와! 다 잡을 수 있었는데, 아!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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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아, 나이스. 오, 나 바킬 당했어. 에, 불러 보내줘, 폭폭. 이야! 잡았당. Nice double kill. 야. 나 P10? 네? 아. Wow, double kill. 오쇼. 오. 아, 아, 아. 오, 님들 방금 봤음? 예, 나 방금 뒷각 잡는 거 봤음? 개꿀. 아, 얘네들이, 으악! 저 컨테이너 아래의 길로 많이 오시네. 좀 저기로 수류탄을 까면 킬이 들어오지 않을까요? 어? <laughs> 오! 봤음? <laughs> 나 감자 좀 까본 솜씨 아직 안 죽었다. 아, 1등이긴 한데 나도 VIP 한 번만, 아, VIP래 MVP 한 번만 올라가보자.
오우. 아! 오! 오, 잡았다! 오면 blue 하라고? 아니, 나 blue 하고 싶었다고. <laughs> 저도 blue 하고 싶었는데. <laughs> 아니. <laughs> 으아! Red 너무 약해. <laughs> 보내줘. <laughs> 한 번만. 한 번만 blue로 해줘. 아! 오늘 처음으로 blue를 해봅니다. 와, 오늘 처음으로 blue 해봐요. 와, 이게 blue구나. 와, 이게 blue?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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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잡았다. 어, 너무 아파. 나 저길 안 갈래. 나 지금 9데스야. <laughs> 아, 저 활쟁이 너무 잘 쏴. 아! 오, 어떻게 잡았지 방금? Wow! 김연다 아직 죽지 않았다. Wow! Wow! 어? 장전. 잠깐만. 아이! 화도! 오! 오, nice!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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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오! 생각보다 shotgun도 어시가 잘 붙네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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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해. 나 좀 쳐. 아니야. 아닌 것 같아. 어? 형님들, 우리 설마 나 blue 오자마자 지나요? 헐. 내가 문제였나봐, 얘들아. 얘들아, 생각해보니까 이게 게임이 지는 건 blue red를 떠나서가 아니고 그냥 내가 있어서 지는 건가 봐. <laughs> 그냥 이건 내가 불운의 토템인 거지.
이겼다! 오! 야! MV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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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예! 이게 나야. 완벽하다. 아, 이건 내가 캐리 인정? 그러면 9시 4분까지니까 그러면 옆판까지 하면 되는 건가? 2판까지 하면 되는 거죠? 아! 오! 형 하나 올라갔는데. 아! 오! 나 잘해. 올. 올. 다시 명당으로 왔다. 명당 먹으러 왔습니다. 누나 옆을 보세요. <laughs> 이 자리 너무 맛있네요. <laughs> 이 자리 너무 맛있네요. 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길 막혀주셔서 감사합니다. 으아! 아, 여기 사람들은 되게 재밌게 게임하시네. 근접무기로 들고. <laughs> 으아! <laughs> 개쎄 저거. 오. 안나. 안나. 멀티킬. 그렇지. 아. 아. 어? 카리당. 오. 어. 오. 나. 아유. 야, 근데 압도적으로 이긴다. 야, 또 1등. 이야. 봤습니까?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. 좋았대. 자, 이렇게 해서 총 저는 246kill 68호시네요. 많이 했다. 저 그럼 7명 중에 2위래요. 헐, 나 서든 안 했는데. <laughs> 아무튼 제가 마지막 주자였지만 1등은 못했지만 그래도 높은 상위권 점수 냈다.